하나님 나라 백성인 하백 여러분, 이 시간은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를 제가 왜 하게 되었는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물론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삼월 이십팔일자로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의 목적을 함께 나눴습니다만, 칠 개월 이상이 지난 다음에 약간의 커리큘럼의 내용 변동도 있고 해서 이렇게 다시 녹화할 필요성을 느껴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왜 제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를 하게 되었는가? 사람마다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이 다 똑같지는 않을 것입니다. 저는 성경을 모르던 저에게 하나님이 직접 저에게 말씀하시기를 에스겔 삼십사 장을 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렵사리 에스겔 삼십사 장을 펼쳤습니다. 펼친 후에 다시금 성령께서 저로 하여금 에스겔 삼십사 장을 읽도록 하셨습니다. 일 절부터 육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이스라엘 목자들에게 예언하라. 그들 곧 목자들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자기만 먹는 이스라엘 목자들은 화 있을진저 목자들이 양떼를 먹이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너희가 살진 양을 잡아 그 기름을 먹으며 그 털을 입되 양떼는 먹이지 아니하는도다. 너희가 그 연약한 자를 강하게 아니하며 병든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싸매주지 아니하며 쫓기는 자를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며 잃어버린 자를 찾지 아니하고 다만 포악으로 그것들을 다스렸도다. 목자가 없으므로 그것들이 흩어지고 흩어져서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되었도다. 내 양떼가 모든 산과 높은 맷뿌리에다마다 유리되었고 내 양떼가 온 지면에 흩어졌으되 찾고 찾는 자가 없었도다. 이 시간 이렇게 제가 편하게 읽습니다마는 처음에 이 말씀을 듣고 읽었을 때 채 육 절을 오지 않아서 목자가 없으므로 그것들이 흩어지고 흩어져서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되었도다. 이때쯤 저는 통곡하는 제 자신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저도 모르게 속에서 이런 음성이 들려나왔습니다.
물론 제가 하나님께 여쭤본 것입니다. 왜 저한테 이 말씀을 읽도록 하시는 것입니까? 그리고 왜 오 절이 넘어가면서 대성통곡하게 하십니까? 그러기를 약 한 달 동안 지속적으로 하루에 두세 시간씩 이 말씀을 읽고 저로 하여금 통곡하게 하신 것이 바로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를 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칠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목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내 양떼가 노략거리가 되고 모든 들짐승의 밥이 된 것은 목자가 없기 때문이라. 내 목자들이 내 양을 찾지 아니하고 자기만 먹이고 내 양떼를 먹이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너희 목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목자들을 대적하여 내 양떼를 그들의 손에서 찾으리니 목자들이 양을 먹이지 못할 뿐 아니라 그들이 다시는 자기도 먹이지 못할지라. 내가 내 양을 그들의 입에서 건져내어서 다시는 그 먹이가 되지 아니하게 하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나 곧 내가 내 양떼를 찾고 찾되 목자가 양 가운데 있는 날에 양이 흩어졌으면 그 떼를 찾는 것 같이 내가 내 양을 찾아서. 십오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있게 할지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잃어버린 자를 내가 찾으며 쫓겨난 자를 내가 돌아오게 하며 상한 자를 내가 싸매주며 병든 자를 내가 강하게 하려니와 살진 자와 강한 자는 내가 없애고 정의대로 그것들을 먹이리라. 그리고 마지막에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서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라. 나 여호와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내 종 다윗은 그들 중에 왕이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저는 이 말씀을 읽으라고 하실 당시에 경영 컨설팅을 하고 있는 경영 컨설턴트였습니다. 결국 이 말씀이 계기가 되어서는 오십 대 중반의 신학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삼십 절 삼십일 절입니다. 그들이 내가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며 그들과 함께 있는 줄을 알고 그들 곧 이스라엘 족속의 내 백성인 줄 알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라. 내 양 곧 내 초장의 양 너희는 사람이요 나는 너희 하나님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나오지요. 내 백성인 줄 알리라. 그래서 하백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물론 선한 목자, 참된 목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지칭하는 것이지요. 내 양 곧 내 초장의 양 너희는 사람이. 이렇게 말씀하신 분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시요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십칠 절이 아, 선한 목자와 연결되는 부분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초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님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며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보시는 것처럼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 그런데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동전의 양면이지만 우선순위가 하나님 사랑이 먼저입니다. 그렇다게 되면 하나님의 양들을 먹이고 하나님의 양들을 치고 하나님의 양을 먹이는 것이 목자인 예수 그리스도의 마땅한 종으로서의 사명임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신학교에 들어갔습니다. 신학교에서 놀라운 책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데이비드 웰스는 신학실종이라는 책, 그러니까 부제는 교리가 실종된 현대 복음주의 교회의 충격적인 모습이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이 책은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쓰여졌고 국내에 소개된 것은 이천육 년에 번역되었습니다. 그 책에 나오는 내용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구십삼 년도에 쓰여졌습니다. 지난 오십 년간 신학교 교육에 있어서 가장 충격적인 사실은 신학교가 전문화된 목표로 진행하면서 글렌 밀러가 지적하고 있듯이 신학이 고아가 된 것이다.
실로 이 기간에 대한 역사를 한편 쓴다면 신학적 쟁점들에 대해서나 신학교에서 신학자들이 감당했던 역할에 대해 거의 언급하지 않고도 쓸 수 있을 것이다. 단순히 신학교 커리큘럼에서 정말 요구되었던 신학의 양이 점점 줄게 되었다는 것이 아니다. 쟁점은 과거 신학교에서 가르쳤던 모든 것에는 신학이 스며들어 있었는데 지금은 더 이상 그렇지 않다는 것이다. 그리고 신학이 과거처럼 목회 활동에 있어서도 핵심적인 것으로 간주되지 않는다는 것이다. 과거 신학교들은 신학으로서 결정되었지만 지금은 더 이상 그렇지 않다. 지금은 심지어 복음주의 신학 교수조차도 교수진의 최대 다수는 신학에 대해 거의 생각하지 않으며 거의 신학 작업을 하지 않으며 자신의 전공 분야에 있어서 신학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나 몰라라 하고 있다. 심지어 어떤 교수들은 신학에 대해 적극적으로 반대 운동까지 벌이고 있다. 그래서 이제는 과거의 본질적이며 필수 불가하다는 것으로 간주되었던 신학에 대해 단 한마디도 하지 않으면서도 자기의 소명을 잘 수행할 수 있으리라 생각하면서 목회자로 향하는 학생들이 점점 늘고 있다. 무서운 얘기죠, 여러분. 그러나 이 모든 일 가운데는 단순히 신학교 안으로 현대 전문화와 그와 관련된 지식의 파편화라는 저주가 침투해 들어왔다는 사실보다 더 중요한 일이 진행되고 있다. 이 모든 일은 만일 목회 사역의 전문직화 추세와 결합되지 않았다면 오늘날 같은 영향을 끼치지 못했을 것이다. 물론 이 방향 전환의 목적은 좀 더 목회의 능률을 최대화한다는 것이다. 하지만 그렇게 하기 위해 채택된 수단은 목회직의 필요 사항들로 하여금 제공되는 훈련 코스를 결정하도록 만들었다. 그리고 이 말은 공부해야 할 내용에 대한 결정이 더 이상 신학에 근거하지 않게 되었다는 말이다. 교회 생활 전반에 대해서도 그렇지만 그 학생들이 졸업한 이후 진출하게 될 직업에 있어서도 그렇다. 그러므로 통합적인 중심은 더 이상 신학적 진리가 아니다. 학생이 한 사람의 종교 전문직 종사자가 되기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이든지 그것이 바로 중심을 차지한다. 과거에 교육되었던 신학의 그 통일성이 자리 잡고 있었지만 이제는 목사가 경영해야 할 교회의 필요사항들의 그 통일성이 자리 잡고 있다.
그러므로 신학에서 공부해야 할 내용과 교회에서 실천해야 할 내용 사이에는 어떤 개념상의 연결점도 없다. 그 둘 사이에 존재하는 것은 교회에서 파생하는 필요에 부응하여 신학적 지식이 제공할 수 있는 구체적인 유익이 무엇인가를 묻는 실용주의적 논리뿐이다. 목회 사역의 업무들이 신학생이 공부해야 할 내용에 대한 기준을 제공하면서 신학의 소외는 불가피하게 되었다. 현대 교회의 생활과 신학은 신학교의 영혼을 놓고서 그 중심을 누가 차지하느냐를 놓고 서로 경쟁한다. 내가 지적하려는 요점은 전통적인 우선순위가 뒤집어졌다는 것이다. 신학교에서 과목들을 가르치는 이유는 종종 단순히 그 과목들이 전문화된 목회 사역에 도움을 줄 것이기 때문이다. 세계와 교회와 인간 생명과 하나님의 성품이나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 신학적인 틀 가운데 이해할 수 있게 하기 때문이 아니다. 여러분, 무서운 얘기입니다. 세계와 교회와 인간 생명과 하나님의 성품이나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 신학적인 틀 가운데 이해할 수 있게 하기 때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신학생들은 전문가들이 제공하는 수많은 도구를 가졌지만 전체를 통합시켜주는 원리에 대해서는 문외하다. 전체를 통합시켜주는 원리요. 이 원리는 목회사역 자체의 실천에서 그 도구들을 사용해 전체를 지휘할 수 있게 하는 수단이다. 신학교들은 이런 도구들을 활용함에 있어서 신학적으로 형성된 하나님의 지식을, 지식을 활용해 통합적인 원리로 제시하려는 시도를 거의 포기했다. 그러니까 신학교를 하게 되면 그런 도구들을 활용함에 있어서 신학적으로 형성된 하나님 지식을 활용을, 활용해 통합적 원리로 제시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시도조차 거의 포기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전문직화는 신학교 내에서 신학을 교육에서 소외시켰으며 그 결과 전문직의 훈장을 가슴에 번쩍이며 달고 있지만 흔히 전혀 신학적 능력이나 관심은 결여된 자들을 교회로 보내게 되었다. 어떤 자들을 교회로 보냈다고 여러분? 신학적 능력이나 관심이 결여된 사람들이 교회 목회자로 들어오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다른 한편에서는 신학교 커리큘럼의 지식의 파편화 현상이 일어났다. 그 결과 지식은 거대하게 증가했지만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며 모두가 어떻게 서로 연결되는지, 그리고 한 분야가 다른 분야의 지식에 어떤 정보를 줄 수 있는지에 대한 이해는 큰 손실이 생겼다.
구약 연구, 신약 연구, 조직신학, 교회사, 설교학, 윤리학, 목회심리학, 선교학 등으로 각 분야가 해체되어 신학교 졸업을 향해 여행을 하는 학생들에게 사정없이 사격을 가한다. 학생들은 이 각 분야를 어떻게 서로 연결시킬지 가르쳐줄 수 있는 도움이 거의 없기 때문에 거의 무방비 상태에 빠져 있다. 결국 그 맹폭격을 견뎌하는 학생들에 대한 유일한 보장은 앞으로 언젠가 교회에서 모두 하나로 모아지게 될 것이라는 것이다. 여러분, 이게 과연 가능하겠습니까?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은 여러분이 즉 익히 잘 아시는 지상명령 대위임령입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여러분, 지상명령은 그냥 땅 위의 명령이 아니고 최고의 명령을 일컫습니다. 이것은 한번 다르게 조명을 해보시게 되면 통합적 다양성에 스며 있습니다. 무엇 무엇이 통합될까요? 모든 민족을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삼는 것은 통합적인 것이지요. 그리고 거기 안에 다양성이 모든 민족의 다양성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는 통합적이죠. 그런데 그 안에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어서 정체성을 분명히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정체성이 분명해지게 되면 내가 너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성경에 기록된 것을 가르쳐서 지켜 행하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통합적이면서 다양성이 깔려있지요. 그런데 누가 그 일을 감당할 수가 있겠습니까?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우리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게 됨으로 말미암아 제자를 삼을 수 있게 되고 삼위일체 하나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 수 있게 되고 뿐만 아니라 성령 예수 그리스도의 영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명령하신 모든 것을 가르치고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지켜 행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통합적 다양성이라는 의미를 제가 다시금 확인할 수 있었던 것은 그랜트 오스본의 성경 해석학 총론에서 해석의 열 단계를 보면서 깨우쳐 알게 되었습니다. 그랜트 오즈번의 성경 해석학 총론은 천구백구십일 년, 이천육 년에 두 번째 개정판이 나왔습니다만 우리나라에 번역된 것은 이천십칠 년에 번역되었습니다. 그 성경 해석학 총론에서 해석과 적용은 따로따로가 아니라 통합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 본문을 올바로 해석하고 올바로 반드시 적용하는 통합적 다양성을 강조하고 있는데 풀어서 보게 되면 여러분 이렇습니다. 해석은 주경신학이라고 얘기할 수 있게 되는데요. 해석에는 여섯 단계가 있게 되고 성경 전체를 개관하면서 우리가 읽고 있는 문단을 개관하게 되고 그 문단 안에서 문법 연구와 의미 연구와 구문 연구가 핵심 개념으로 주경신학에 들어간다 하게 되면 그것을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말씀이 쓰여진 배경, 역사적, 문화적, 신학적 배경까지 연구하는 것을 주경신학의 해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문법은 말의 구성 및 운용상의 규칙이라 하게 되면 구문 연구라는 부분은 각 단어들을 조합하는 고유의 법칙을 일컫습니다. 그러니까 히브리어, 아람어, 헬라어, 영어 등등 모두가 다 그런 문법과 의미와 구문을 가지고 있지 않겠습니까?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적용으로 가게 되면 적용은 신학인데요. 신학에는 실천신학으로 가기 위한 조직신학, 성경신학, 역사신학이 함께 어우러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신학은 예수 그리스도한 신구약의 통합이라 하게 되면 역사신학은 그런 성경신학의 역사적 상황화 방식을 연구하게 되고 조직신학은 우리가 지금 현재 살아가고 있는 이십일 세기의 세대를 위한 성경신학의 재상황화라고 일컬어지고 있는데 이 열 가지가 다 함께 통합되어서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저는 또다시 놀랐던 것은 고든 피와 더글라스 스튜어트는 성경을 어떻게 읽을 것인가. 이 책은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나오고 최초로 나오게 됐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구십삼 년도에 나오면서 국내는 이천일 년도 판으로 번역됐고요. 그리고 이천삼 년, 이천십사 년에 다시금 개정판이 나오게 됐는데 국내는 이천십육 년도에 번역되어 나왔습니다.
이천십사 년도 개정판이에요. 거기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건전한 주해를 통해, 주해는 여러분 앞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주경신하고 연결된 부분입니다. 해석입니다. 성경을 더 잘 이해하기 위한 열쇠는 본문을 주의 깊게 읽고 적절한 질문을 던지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이와 관련하여 좋은 책으로는 모티머 애들러가 쓴 교사 없는 독서법이 있다. 우리는 일반 대학과 신학교에서 수년간 가르치면서 단순히 본문을 잘 읽는 것조차 제대로 못한 사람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성경을 지적으로 읽고 연구하는 것은 본문을 주의 깊게 읽는 것이며 거기에는 본문에 대해 적절한 질문을 던지는 것이 포함된다. 모든 성경 본문을 해석할 때 반드시 던져야 하는 두 가지 기본 질문이 있는데 하나는 문맥, 그러니까 오늘은 context입니다. 문맥과 관련이 있고 또 다른 하나는 내용, 컨텐츠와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워드 핸드릭스는 삶을 변화시키는 성경 연구라는 책이 국내에 번역돼 나왔는데 그 책은 구십일 년에 써졌고 이천칠 년에 개정판이 나왔습니다만은 우리의 번역대는 구십삼 년도에 번역되었고 이천칠 년판은 이천십이 년도에 번역되었습니다. 이천십이 년도에 번역된 그 책의 칠 장에 먼저 성경을 읽는 법을 배우라는 부분이 나옵니다. 학습의 첫 단계에서 읽어야 할 책을 소개합니다. 내 삶의 방향을 바꾼 책이기도 한데 바로 모티머 애들러의 교사 없는 독서법이다. 이 책은 당신의 인생에 혁명을 일으킬 만큼 놀라운 내용이 담긴 책이다. 실제로 나는 고등학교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했고 영어 부문에서 우수상도 받았다. 곧 이어 대학교에 진학했는데 그곳은 학생들이 고등학교 시절에 공부를 마치고 왔으리라 기대하는 학교였다. 나는 고등학교 시절에 공부를 별로 하지 않았다. 집에서 책을 읽은 적도 없을 정도다. 학교에 도착하자마자 시험을 치렀는데 고등학교 영어 성적이 우수했음에도 그 대학에서 가장 낮은 수준의 반에 배치된 것이 아닌가. 나에게는 대단히 큰 수모였다. 그러나 훌륭한 교수님들의 지도를 받을 수 있어 오히려 전화위복이 되었다. 나는 처음 육 주간은 운동과 데이트도 포기하고 오직 공부에만 전념했다. 그렇게 했음에도 세 과목에서 낙제를 면치 못했다. 나는 더욱 정신을 바짝 차렸다. 이러다 졸업이나 할 수 있을까? 나는 걱정도 수차례 했다. 고민 끝에 교수님을 찾아가서 상담을 받았다. 그러자 교수님은 단호한 어조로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보게, 자네는 책을 읽는 법을 모르고 있네. 그러면서 나에게 애들러의 책을 읽어보라고 추천하셨다. 나는 모티머 애들러의 책을 읽었고 그 책은 나의 학습 능력을 놀랍게 신장시켰다. 아니, 더 나아가 모티머 애들러의 독서법이란 책은 내 삶을 바꾸었다. 당신이 그 책을 읽는다면 당신이 성경을 공부하는 방법에도 똑같은 변화가 일어날 것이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어쩔 수 없이 하백의 성경 아카데미를 시작하게 되었고 이렇게 커리큘럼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우리는 지상명령을 통해서 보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삶을 이 땅에서 살아가야만 합니다. 보시기에 우측의 마지막이죠. 그런데 성경 해석을 올바로 하려게 되면 지적인 독서법이 전제되지 않고서는 거의 어렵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알게 되었기 때문에 예수의 제자로서의 올바른 삶을 살아가려 하게 되면 지적인 독서법에서 시작해서 성경 해석학으로 이런 식으로 커리큘럼을 열 과목을 짜게 되었습니다. 이 커리큘럼의 구체적인 내용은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